날씨터치Q입니다. 60년 만에 가장 많은 태풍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내일 충청 이남부터 태풍으로 인한 비가 시작이 되겠는데요. 2일과 개천절인 3일, 4일 오전까지도 길게 많은 비바람이 예상이 됩니다. 한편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중부지방은 내일도 늦더위가 지속되겠습니다. 먼저 위성 영상을 보시면 제18호 태풍 미탁은 현재 대만 타이베이 남동쪽 부근 해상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내일은 태풍의 전면에서 불어들어오는 이 비구름대 영향으로 남부지방으로 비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비가 시작이 돼서 오전 9시에는 경북과 전북으로 확대되겠고요. 충청도는 내일 오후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우선 오늘부터 내일까지 제주도로 30에서 80mm, 제주 산지는 최고 120mm를 넘는 곳도 있겠고요. 남해안은 10에서 50mm, 그 밖에 남부지방은 5에서 20mm가 예상이 됩니다. 내일 출근길은 안개도 짙겠습니다. 중부지방으로는 밤사이 맑은 날씨로 지표면 냉각이 활발히 일어나면서 기온이 떨어져 수증기가 잘 응결이 돼서 복사안개가 끼겠고요. 남부지방은 낮은 구름대로 인해서 안개가 끼겠습니다. 이렇게 경기 서해안과 내륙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200m 이하의 짙은 안개가 예상이 됩니다. 내일 전반적으로 낮 기온이 25도 안팎이 예상이 되는데요. 특히 서울은 29도로 중부지방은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15도 안팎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내일 제주 남쪽 먼바다부터 바람이 강해지고 물결도 높아지겠습니다. 또 서해안과 남해안은 바닷물 높이도 높은 기간인데요. 만조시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제 태풍 미탁의 전반적인 소식을 요약하겠습니다. 현재 대만 타이베이 남동쪽 부근 해상에 위치를 하면서 강도는 강해 중형급 태풍으로 방향은 조금 틀어서 시속 22km 속도로 북진하고 있습니다. 2일 새벽에는 중국 상해 육상에 접근한 이후에 3일 오후에는 남부지방을 바로 통과해서 4일 오후에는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겠는데요. 현재는 해수면 온도 27도에서 28도에 고수온역을 지나면서 많은 에너지를 얻어서 커지고 있습니다. 제주 남쪽 해상에 접근을 하는 과정에서 해수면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중급 강도의 소형 태풍으로 세력이 다소 약화되겠는데요. 하지만 남부지방을 바로 통과하는 만큼 전국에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일은 주로 남부와 제주지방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모레 아침은 충청도에 비가 시작이 되겠고요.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는 모레 정오 무렵에 비가 내리겠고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북부는 모레 밤 6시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부터 3일까지 총 예상 강수량을 보시면 제주도로 150에서 300mm, 제주 산지는 최고 600mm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남부와 영동지방은 100에서 200mm, 지리산 부근은 400mm 이상, 특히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4일까지 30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이 되고요. 중부지방에도 30에서 많게는 120mm까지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태풍인 만큼 바람도 간과할 수가 없는데요. 모레부터 4일까지 제주와 해안을 중심으로 순간적으로는 시속 125에서 160km, 초속으로는 35에서 45m의 매우 강한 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강한 바람이 예상이 됩니다. 비바람에 단단히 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올해 태풍 소식 참 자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2019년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태풍을 보시면 7월 다나스를 시작으로 이번 미탁까지 더한다면 총 7개 태풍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60년 만에 가장 많은 태풍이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10월에 상륙한 태풍을 보시면 1994년 세스 이후에는 한동안 없다가 2016년 차바, 2018년 콩레이 뒤로 올해 미탁까지 최근 3년 동안 빈도가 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가을에 태풍의 빈도가 늘어나는 것일까요? 바로 북태평양 고기압 때문입니다. 보통 태풍은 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평균적으로 이맘때쯤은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렇게 수축을 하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태풍도 줄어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올해 고기압은 이렇게 넓게 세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태풍 미탁도 고기압의 확장 여부에 따라서 진로나 강도가 유동적인 상태입니다. 계속해서 발표되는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까지 피해 없도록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터치Q였습니다.